여러분 안녕하세요. 팡세학원입니다. 일 회 모의고사 이십 번 시작할게요. 자, 이 글의 요지를 찾는 글이네요. 즉 주제문 찾는 거니까 우리 한번 훑어읽기를 통해서 주제문 한번 찾아볼까요? 힌트 뭐가 보여요? 네, 중간에 unfortunately, 불행히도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unfortunately는 however처럼 역접의 접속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까 불행히도 little 부정어죠? 거의 아니다. 그죠? 자, 쓰여져 있는 게 거의 없어요. 뭐에 대해서? 진정한 자기 대화에 대해서는 거의 쓰여져 있는 게 없어요. 자기 대화가 뭔지 설명 들어가죠? 인정하는 것이다. 정직하게. 뭐를요? 우리가 느끼는 것을 주어진 시점에서. 자, 더 설명 들어가죠. 자, 우울할 때 말하는 것. 나 정말 슬퍼. 나 정말 마음이 찢어져 라고 우리 자신이나 우리가 믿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은 saying이 주어고 그래서 단수 is가 동사입니다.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선언하는 것보다. 나는 강해, 나는 행복해 라고. 자, 한번 요지 볼까요? 일 번 타인에 대한 비난 아니죠. 이 번 우울할 때 자기에게 하는 격려. 지금 격려로 볼 수 없죠. 삼 번 자아 성찰은 타인의 조언을 받는 것보다 효과적이다. 자아 성찰 내용이 아닙니다. 사 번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런 관계 얘기가 아니고요. 오 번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솔직히 인정하는 것. 이것이 진정한 real self-talk이라고 말했죠. 도움이 된다. 정답 오 번이었습니다.